누나, 내가 평발인데 평발에 좀 좋은 거 뭐 없어?
아, 이거 또 무상광고 같아서 좀 그런데 <laughs> 내가 이게 아니더라도 발에 좋은 소도구 하나 소개해주고 싶었어.
뭔데 뭔데?
이 소도구 이름은 나보소의 뉴로볼이야. 이 뉴로볼은 여는 방법이 조금 특이해. 이 공을 바닥에 두고 뒤꿈치로 쿡 누르면 이렇게 밤톨이 열리듯이 열려. 그럼 이 안에 보면 작은 공이 있는데 이 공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줄 거야. 먼저 이렇게 바닥에 두고 발가락을 이 볼 위에 올리는 거야. 이렇게 가볍게 무릎을 구부려 보면 내 주저앉아 있었던 발바닥 근육들도 올라오게 되지. 이 돌기들이 내 피부에 있는 감각신경들을 자극해서 내 발이 지금 현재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보내주거든. 그러면 우리 뇌는 다시 운동신경을 통해서 내 발바닥을 운동할 수 있도록 근육들을 활성화를 시켜주는 역할을 해. 그러면 이 볼을 통해서 내 발이 현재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근육이 활성화될 수 있는 좋은 상태가 된 거지. 자, 이걸 통해서 이제 근력 운동을 해야 해. 자, 그럴 때 이 작은 공을 사용할 거야. 안에 있었던 공을 바닥에 놓고 엄지랑 검지 발가락으로 들었다가 놓고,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 발가락으로도 잡아서 놓았고, 그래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발가락으로 공을 잡았다 놓았다 할 때 그때마다 아래쪽에 있는 내 발바닥 근육들이 수축과 이완을 하면서 이 동작들을 주기적으로 하면 평발에 매우 도움이 될 거야.